제대로 인생을 살고 싶다면 간절한 것 하나쯤은 무조건 꼭 있어야 한다. 인간이라는 존재를 가장 필사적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 과연 무엇이라 그대들은 과연 생각할 수가 있는가? 인생의 목표, 인생의 행복, 인생의 성공에 그 모두가 정말 필사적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이유라고들 할 수는 있지만 완전히 인간을 몰아붙이는 그런 것이 이 세상에는 존재하고 있는 것이니라. 그것을 찾는다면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 그것을 향해 움직이고 있으니 이것은 정말 신기한 광경일 수밖에 없다. 무엇인가 강제로 하게 하지 않았다면 절대 움직이지 않았을 당신이 움직인다니 이것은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우리들은 말할 수가 있는 것이니라. 하지만 그것을 뛰어넘어 당신을 움직이게 만들었다는 그 사실, 어쩌면 그러한 사항 하나만으로 이것을 인간들은 어떻게든 지니고 살아갈 필요가 있다고 본다. 다른 것은 다 필요 없으나 솔직히 이것만 지니고 살아갈 수 있다면 그 무엇이든 해내고자 할 것이다. 그렇기에 현재 우리들은 그것을 찾아내야만 한다. 이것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리기에 우리 인생이 잘 보이지 않게 만들어져 있으니 아주 심사숙고하여 찾아낼 준비를 하면 덤벼야 끝내 보일 것이니 쉽게 찾을 생각은 말라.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간절했다는 사실을 깨우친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중 한 가지는 목표로 삼는다. 그래, 일상 속에서 미치게 될 정도로 내가 선택한 것을 생각하며 지낸다. 상상하며 지낸다. 인간이라는 생명체는 어쩌면 이 우주라는 광대한 세상과 연결되어 선택받은 초월적인 영혼의 생명체라 할 수 있다. 간절히 바라면 우주가 이뤄낸다. 이것이 정말 헛소리가 어쩌면 아닐지도 모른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니라. 그저 우주적 존재였던 단 하나의 별이 이 인간 세계에 잠시 내려와 다시 소멸되어 우주로 가기를 기다리며 잠시 반짝이던 별로서 잠시 즐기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렇게 다시 시간이 정말 지나 다시 아무것도 없는 무가 되어 돌아갔을 때 다시 별이 되어 우리를 비춰주는 것이니라. 그렇다면 가장 최고의 별이 되는 방법, 그것이 우리들은 무엇이라 할 수 있는가? 가장 최고의 빛을 내주는 가장 최고의 자신의 색을 찾아내는 것이 가장 최고라고 말할 수가 있느니라. 그렇게 잠시 내려와 세상에는 없던 무언가 새로운 특색을 찾고서 다시 광활한 우주로 돌아가 그 빛을 우리에게 선사하는 것이다. 그렇다. 어쩌면 모든 인류는 모두 연결되어 있다. 결국 나의 정신은 누군가의 정신이며 결국 누군가의 정신은 나의 정신인 것이니라. 그러니 아무리 자신이 앞선다고 할지라도 결국 나의 정신인 다른 사람들 또한 돌보지 않는다면 그것은 나의 우주를 파괴하는 것이라 볼 수가 있는 것이니라. 내 우주는 안정적인 별들, 그런 것들로 가득 차 있어야 하나 계속해서 무언가 망가진 별들로만 가득하다면 그것이 과연 어떤 우주라고 우리들은 말할 수가 있단 말인가. 결국 우리들은 우주적인 초월적인 존재라는 사실, 모든 인류가 깨닫고 결국 자신의 우주를 만들어야 하느니, 그러니 나만의 우주가 아름답고 정말 바라보았을 때 환상이란 것이 정말 느껴지고 싶게 만들고 싶다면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더라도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인류가 되는 것이니라.
그렇게 무언가 세상에 없는 무언가 새로운 특색이 되는 것에 정말로 간절해질 필요가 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다. 내가 온전히 밝은 별이 되어 다른 이들에게 그 빛을 나눠준다면 또한 그들도 다시 활력을 찾고 다시 빛을 낼 것이니 일단은 나 자신이 무엇이든 해내게 해주는 간절함이란 초월적 마인드이자 에너지를 이용하여 결국 단하의 특색이 되는 것임을 희망해야 하는 것이니라. 그래, 간절함이란 초월적인 에너지를 사용하라. 알겠느냐? 그 에너지만 있으면 뭐든지 가능하다. 간절함. 그래, 우리는 우주적인 존재. 우주 속에서 태어났고 우주 속에서 무언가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창조가 되는 것이니라. 인류는 곧 하나의 우주이며 세상을 바꾼다. 알겠느냐? 그렇다면 가보도록 하겠다. 아디오스. 최고의 교육은 그저 완벽을 알려주면 그저 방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교육들, 그것은 무언가 어딘가 심각하게 잘못되었음을 우리들은 일상 속 살아가는 순간 속에서도 끊임없이 느낄 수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느니라. 하지만 그것을 바꾸려 드는 자는 없다. 오로지 그것이 맞는 길이며 오로지 그것이 행해야만 하는 길, 그런 것인 줄 알고서 계속하여 그것만을 그저 받아들이는 것이니라. 그렇게 자신의 인생에 필요도 없는 잡지식만 늘어가면 결국에 끝에는 아무것도 없게 되는 인류가 넘쳐난다. 결국 당신이 그런 교육을 통해 얻는 것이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그저 그런 것들로 결국 당신의 인생이 바뀌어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지금 현재 생각을 해보더라도 절대 아니라는 사실을 단순히 알 수 있다. 그러니 이 세상의 교육은 완전히 난 혁신이 필요하다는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 그런 혁신이 와서 이런 멍청한 인류로 만드는 이 교육체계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어야 하느니라. 결국 현재 당신이 배우고 습득하려는 지식들, 그런 모든 것들은 자신 스스로 합숙하려 해야지. 정말 제대로 해야지 정말 제대로 된 배움이 되는 것이지. 어째서 배움의 이유 없이 이 사회가, 이 세상이 하라고 한다고 그저 받아들이냔 말이다. 절대 도와주지 않으면 오직 방법만을 알려준다. 아무리 슬프고 엄살을 피워도 그 또한 극복하게 만든다. 오직 도와주는 것은 그들이 정말로 하지 못한 그런 상황에서 도와줘야 하는 것이니라. 교육자로서 누군가를 교육하고 싶다면 끊임없이 그들에게 완벽함이 아닌 인간미, 곧 어리숙함을 끝없이 끊임없이 뿜어내야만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세상을 이런 넘볼 수 없는 완벽함조차 넘지 못하는데 자신이 무엇을 하겠느냐고 끊임없이 포기한다. 그러니 오로지 자신을 넘을 수 있는 존재를 그들에게 한없이 보여줄 수 있도록 하라. 그러니까 스승이 넘을 수 있는 존재를 보여야 한다는 거야. 제자한테. 알겠지? 그래서 어리숙함을 어느 정도는 보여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러한 마음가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이 최고의 인도자들이 지녀야 하는 그러한 마음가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게 모든 인류를 절대 포기하게 만들지 말라. 인간들이라면 그저 자신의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보고 깨우치고 살아가기에 정말 당신이 교육자라면 그 위치가 더욱 중요하다고 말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니라. 주변에 이미 넘을 수 있는 벽이 존재하는데, 넘을 수 없는 벽이 존재하는데 무엇 때문에 자신이 이 세상에 도전해 그저 넘을 수 없는 벽이 존재하는데 무엇 때문에 이 세상에 도전해 그저 시야 낭비를 하려 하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지 말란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자들 사이에는 감정적인 사람들이 정말 교육을 잘한다고 또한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것이니라. 너무 이성적이지도 않으며 모든 인류의 마음을 꿰뚫는 그런 인류가 정말 최고의 교육자라 우리들은 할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니라. 그렇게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 내면에 파고들어 그들의 자신의 인도를 받아 드릴 수 있도록 만드는 것. 그래, 마음속을 파고들어야 된다고. 일단 교육을 하고 싶으면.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정말 교육자로서의 길을 걸어가고자 한다면 이 사실을 완벽히 깨닫기 바란다. 먼저 마음을 열어야 한다. 누군가를 인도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이 그들 자신이 교육할 그런 제자들의 마음을 여는 것이다. 마음을 열고 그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드는 것이 정말 교육의 기초이자 제일 최우선이라고 진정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이니라. 그냥 교육을 막 때려 박는다고 하는 그것은 교육이 아니고 고문이다. 알겠느냐? 그러니까 드래곤볼의 그 비루스 하수, 비루스의 그 비서 같은 역할, 이런 느낌의 교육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니라. 결국 그들 스스로 행동하길 바라야만 하니라. 그래, 아무리 알려줘도 너희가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다면 이만 가보도록 하겠다. 아디오스. 너희가 스스로 해내야 된다. 알려준다면.